저희 창모 멋있죠? 네, 저희 집에서 가져온 옷입니다. <laughs> 이렇게 입어도 참 요리사 같아요. 우리
중국집 조리사 같아요.
저희가 사실은 이거를 위해서 많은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근데 사실 투자한 만큼 이렇게 결과가 좋지 못한 수도 있어요. <laughs> 여러분들이 조금 잘 못하셔도 좀 이해해 주시고 양해해 주시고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대통령님은 누구예요?
네, 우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저요, 경례.
설마.
자, 저희가 비상대책위원회라는 것을 준비했는데 여러분도 혹시 모르실까봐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상대책위원회라는 것은 저희가 이제 큰 행사나 무슨 사고라든지 이런 거를 놓고 급하게 무엇을 처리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모임인데, 저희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 끝에 계신 분이 그 개그 콘서트 이제 김준현 역할을 맡아주실 거고요. 네, 김준현 역할을 맡아주실 도강현 청년에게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는 우리 김원효 역할을 맡아주신 임명규가 아니고 <laughs> 성창모 청년에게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아, 크다, 크다. 파리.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이분 역할 많은 사회에 보시는 분인데 저 이름을 잘 까먹어가지고.
유명하지 않아요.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거 하시는 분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네, 그러면 우리
왜 일요일 날은 다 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 왜 없어?
네, 앉아주시고요.
그 비서. 어, 맞아. 시스템에 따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불을 또 다 켰지? 또 껐는데. 네. 우리 저기, 네, 좀 앞에 불만 좀 꺼주세요. 아, 그냥 좀 놔줘주세요. 네, 죄송합니다. 네. 아, 이제 해야지. 자, 준비됐습니다. 네. 무슨 로켓처럼 날아갈 것 같아요. <laughs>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새영교회 성탄전야 비상대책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사건 시각 19시 0분에 발생한 성탄전야 행사로 새영교회 온 식구들이 지금 신속히 전야제 준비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지금 즉시 대책을 세워야 할 것 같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야, 안 돼! 어? 야, 너 지금 무슨 대책 세울 생각했어? 어? 아니지? 어? 야, 무슨 대책을 세울지 말을 하고 나서 대책을 세워요? 대책이 나올까 말까 하면서, 어? 대책을 세우냐고 물으면 대책이 나온다, 대책 없는 놈아? 어? 야, 그럼 우리가 일단, 어? 애들, 비상대책이 시작하려면 애들한테, 문자를 보내야 될 거 아니야. 그냥 내, 어? 봐봐, 내가 지금 문자 보낸다. 어? 잘 봐. 지금 새영교회 비상대책회의를 시작합니다. 하루빨리 모이시기 바랍니다. 야! 지금 보냈다? 어? 야, 보냈는데 애들이 문자가 와야 되는데 애들이 문자 안 온다니까. 우리 청년 애들이. 어? 문자 안 와가지고 내가, 어? 아니, 왜 안 오지? 야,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어?
야, 이런! 야, 왔어. 어? 우선 왔어, 하나. 어? 야, 문자 내만 보자. 어? 어? 누구누구 오는데? 야, 누구누구 오는지는 왜 물어봐 도대체? 지도 않으면서 맨날, 어? 다시 한 번, 어? 네.
문자가 계속 안 오네요.
또 왔다. 또 왔네? 어. 내 문자 내용이 봐봐. 응? 뭐냐면, 언제 끝나는데? 야, 이러고 앉았다니까, 어? 언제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맨날 끝나냐고만 물어봐, 애들이, 어? 야, 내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딱 있는데 또 문자가 왔어, 또! 문자만 보자, 어?
이게 제일 재밌는데?
신속히 가겠습니다.
멧돼지, 응, 응.
어? 신속히 가겠습니다? 야, 이번에 똑바로 왔다. 어? 봐봐. 응? 근데, 세영 대리운전? 뭐야, 이거! 이런 거 맨날 온다니까, 지금 이 시간에, 어? 야, 이번에 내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번에 전도사님한테 한번 갔어, 내가 전도사님한테. 어? 전도사님한테 부탁을 하러 갔단 말이야, 내가. 근데 전도사님 뭐라 하신지 알았어? 어? 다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찬양해야 할 그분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사랑해야 할 그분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사모해야 할 그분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
야, 이러고 앉아있는데 언제 물어보고 앉아있냐, 어? 어? 야, 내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번에 목사님께 찾아갔어, 목사님. 어? 우리 새롭게 바뀌는 목사님? 3층에 내가 올라갔단 말이야. 어? 3층에 딱 올라가는데 목사님이 갑자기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야, 이러지는데 내가 어떻게 목사님을 찾아가냐? 어? 안 돼! 어? 야, 그래서 내가 이번에는 목사님 방문을 딱 두드리려고 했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목사님 또 뭐라 하신지 알아? 어? 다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죽고 예수 살고.
나는 죽고 예수 살고,
나는 기도하고 하나님 역사하시고.
나는 기도하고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아, 죄송합니다. 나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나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나는 기도하고 하나님 역사하시고.
날 기도하고 하나님 역사하시고.
야, 이러진다니까. 야, 이러진데 내가 어떻게 목사님한테 어? 여쭤보겠냐? 어? 안 돼!
아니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책상 앞에 앉아서 안 된다 안 된다 이러시고 이렇게 해서 이거 언제 끝나겠습니까?
지금 곧 끝납니다.
그지?
예.
그럼 나도 끝날 것 같았어.
네.
그래? 를 해야 되는데, 그래?
그럼 안 되겠다. 사람 불러야지 이거. 내 참을성보다 빨리 끝내줄 사람으로.
야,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셨어, 맨날. 에휴, 진짜.
자, 그럼 다음 안건에 대해서 비상대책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크리스마스. 이날은 예수님께서 인간의 죄를 위하여 이 땅에 다시 태어나신 날입니다. 그런데 요즘 사람들은 이날을 뭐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주는 날, 그리고 뭐 여행 가는 날, 파티하는 날로 잘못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서 빨리 대책을 세워야 할 것 같습니다.
야, 안 돼!
시간이 없...
어? 야, 너 지금 밖에 나가서 크리스마스가 무슨 날이야 한번 물어봐. 애들 다 뭐라는지 알아? 어? 모르지? 그 산타 할아버지 선물 주는 날 아니에요? 야, 다 이러고 앉아있다니까? 어? 그래도 내가, 어? 야, 내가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어떻게 주나 한번 알아봤어. 그래서, 어? 산타 할아버지가 뭐 너무 100만 명이나 되는 줄 아냐? 그 많은 애들 다 선물 주고 앉아있게? 어? 야, 산타 할아버지가 한 명이란 말이야. 어? 너 그럼 크리스마스를 기념하는 어린이들 몇 명이나 되는 줄 알아? 어? 내가 책에서 봤는데, 어? 4억 명이야, 4억 명. 어? 우리나라 인구가 5천만인데, 어? 서울시 인구가 1,000만 명인데, 4억 명이라고, 어? 그래서 내가, 어? 찾아봤는데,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준대, 그렇게도, 어? 준다고 하는데, 딱 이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러 들어갔어. 어? 들어가는데, 애 또 새벽에 주니까 애들 다 깨, 또. 다 울어, 막 애들 막. 그리고 막 산타 할아버지 막, 아, 산타 할아버지 맞아요? 이러고 앉아있고, 막 산타 할아버지 수염 다 짜서 땡기고 앉아있고, 막, 루돌프 사슴코는 왜 빨개? 이러고 앉아있고, 다 이러고 앉아있다니까? 어? 또 막 애들이 또 얼마나 또 극성이 많냐. 또 엄마가, 어? 엄마, 어, 아빠 아니야? 아빠 아니야? 이러면서 애들 다 막 뜯어본다니까? 어? 아빠였어, 또. 어? 아빠였는데, 어? 어? 애들, 어? 난 초등학교 6학년까지 애들 믿었어. 그거 엄마가 맨날 그 선물 맨날 차수밖에 안 줬어, 그거 선물을. 어? 그랬단 말이야. 그런데 애들이 언제, 어? 언제 선물 배달해오냐? 어? 안 돼! 어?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아니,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에?
까먹은 기억?
대사를 까먹을 정도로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죄송합니다.
자, 읽겠습니다. 없네.
뒤에 보시면
지금 사람들이 성탄절을 모르는데, 예?
<laughs> 아, 잠깐만.
지금부터 내 지시를 따른다. 지금 즉시 대형 전도단을 이끌고 성탄절을 모르는 사람들을
다시 한번 숨 한번 크게 들여 마시고. 자,
지금 즉시 성탄절을 모르는 사람들을 하루빨리 새영교회로 전도해서 성탄절의 의미를 알리고 예수님을 영접하도록 한다. 알겠나?
목사님이 정교인 다라고 하십니다.
그래?
예.
그래?
그럼 나도 대책을 세워야 되는데. 그럼 그 빨간 모자 쓴 그 누구냐, 빨강 머리엔 말고 배 뿔뚝 튀어나온 그 산타가 클로스나 불러야겠네. 안 되겠네.
무슨 뭐 맨날 산타클로스 찾고 앉아있어? 100만 명. 어.
또 있어?
감수성 해야지, 감수성. 따라란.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하루빨리 그들에게 성탄절의 의미를 올바로 알려야 합니다.
박수!
아니, 다음 거 넘겨주세요. 다음 거.
또 있어?
네, 띄워주세요.
여러분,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네.
아.
아니, 다음 걸 넘겨달라고요. 네, 죄송합니다. 네, 제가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짧나요?
네, 맨 마지막 거 Shift F5 좀 눌러주세요. 네, 죄송합니다. 네. 아, 여러분, 네, 크리스마스는 우리가 단지 세상적으로 즐기기 위한 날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산타클로스가 선물을 주는 날이라고. 그러나 그날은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또 나의 죄를 위하여, 여러분의 모든 죄를 위하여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다시 태어나신 날입니다. 그날을 의미를 온전히 알고 오늘 밤 온전히 우리 청년분들 준비해 주시고요. 네, 온전히 찬양하길 원합니다. 네, 우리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청년분들 좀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잠깐 멈춰주세요.